아, 떨어지라고 진짜! 무섭다고. <laughs> 하지만 기겁하는 자기의 모습. <laughs> 아니, 방금 브롤이 아니었어요? 카와이! 야! 이렇게 하는 건 어때? 일단 모이카는 밖으로 보내서 경찰들과 합류시키고 난 너희들과 합류해서 이 건물을 조사해보겠어. 어, 어, 날 생각해주는 자기. 카와이. 아, 존나 무섭다 진짜. 아. 그럼 그렇게 하지. 어, 이따 봐 자기야. 아, 보기 좋은 커플인데 아쉽네요. 아우, 드디어 세이브를. 오, 아는 생각보다 깨끗한데? 이 요양원은 내가 아는 친척이 운영하는 곳이야. 꽤 친절하신 분이니 잘해주도록 해. 위에서 무슨 소리가 났는지 확인해봐야 하지 않을까? 하지만 뭔가 귀신 같은 게 나올 것 같아서 무서운데? 바보 같은 귀신, 귀신 같은 게 있을 리 없잖아. 과학적으로 생각해. 이건 히로신가? 아오오니의 패러디죠? 뭔가 있을까요? 어? 잔대야! 여긴 왜 온 거예요? 이제 아저씨는 지긋지긋해요. 이야기하기 싫어요. 그 아이는 어제까지만 해도 저와 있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난 다 알아요. 어? 아, 무슨 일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 아, 죄송해요. 선생님인 줄 알고 그만. 다음부터 말할 때 사람을 보고 말하렴. 그런데 여기 선생님은 어떠니? 제발 살려주세요, 누나. 여기 사는 아저씨 미쳤어요. 많은 아이들이 데려와 쏴 죽이고 있어요. 제 친구도 그 아이에게, 아저씨에게 죽었다고요. 세상에, 내가 한번 보고 올게. 공부하고 있으렴. 아니, 나 내보내야 되지 않을까? 달이 참 커다랗다. 이따금 선생님이 날 안으려고 하는 게 조금 싫다. 나를 알아, 안아줄 사람은 엄마밖에 없어. 친, 좋은 사람이 운영한다면서요, 선생님. 뭔가 괴상한데? 항상 집안에만 있다 보면 남인지 밤이, 낮인지 밤일지 모를 때가 있다. 그래서 선생님은 언제 자야 할지 모르겠, 잠을 언제 자야 할지 모르겠다. 선생님은 계속 잠을 자라고 한다.
뭐야 이 게임 정말. 씻어도 씻어도 안 지워지는 이 더러운 느낌. 난 당신이 싫어. 뭐야? 유월 삼십삼일? 뭐야 이건? 찢어 죽여버리고 싶어 뭐 라고 하는데 뭐야 이 개새끼야 뭐 레알 뭐 뭐라고? 날람 뭐 미쳤 뭐 뭐 뭐지? <laughs> 아니 뭔 게임이 이러냐 진짜. 어? 아, 아 잠깐만! 아 어떻게 이렇게 게임 오버를 시키죠? 야 진짜 이 게임 못 써먹겠네. 그 일기를 읽지 말고 그냥 갑시다. 저기 얘야. 아 진짜 뭐 이러냐 진짜 게임이. 그래도 은근 중독성이 있어요 이 게임이. 제가 이 게임을 굳이 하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죠. 사실 병맛 게임이 좀 리뷰하기 편하기도 하고 아직 제가 초보기도 하니까 그래서 선택한 것도 있긴 한데 뭐랄까 이 게임 자체도 병맛 게임이긴 한데 그 병맛을 잘, 살, 잘 살리기도 했고. 아니 잠깐만! 아니 얘한테 다시 말 걸었는데 아 진짜. 아 여러분과 대화하다가 제가 정줄을 나고 놓고 있었나봐요. 얘랑 대화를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
開かない。
하카나이. 원래 아카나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는 뭐의 패러디지?
開かない。
여러분 이건 뭐의 패러디예요? 아시는 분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발. 뭐야? 아 뭔가 나올 것 같은데. 마침내 이곳에 왔다. 내가 왜 여기 있지? 나도 모른다. 나는 어디에 있는 거지? 그것도 모른다. 사실 아는 게 하나도 없다. 하지만 내가 여기에 오길 간절히 바라고 있었다는 느낌은 든다. 내 여행의 끝자락에 있다. 뭔 소리야? 아니 왜 갑자기 이렇게 하는 건데 너? 안녕? 친구가 되죠. 아 씨발 취한다. 어우. 이거는 우타호노 타타리에서 나오던 그건가? 확실하지가 않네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죄송합니다. 그냥 부르고 싶었어요.
너를 죽인다. 피충 피충. 뭔 게임이야? 저 누구시죠? 어! 여긴 아이들의 그림을 모아두는 방이에요. 나가주셨으면 하는데요. 아, 왜 날 돕길 원하지? <laughs> 뒤에서 보니까 꼭 그건 버질인데? 무슨 짓입니까, 윌리엄스 판사? 아, 네? 아, 아니요. 아는 사람인 줄 알고. 죄송합니다. 나갑시다. 무선 게임포, 물 불타는 낙양 클리어. 가녀린 남자 시점이 해금되었습니다. 뭐야? 예. 시나리오를 선택해주세요. 죽고 싶나? 죽고 싶나? 가녀린 남자. 인류의 반격. 뭐가 이렇게 거창해? 그런데 굳이 같이 여기 조사라는 이유가 뭐지? 그건 말이지. 아, 씨발 귀찮다. 뭐야? 아! 아, 야, 내가 똥 발사각을 잘못 계산해서 안 되겠다. 아, 만들기 존나 귀찮네 이거. 배도 존나 부르고. 뭐, 뭐야 너? 니놈, 여태까지 얼마나 많은 똥을 싼 거지? 설마 조조 패러디인가? 넌 지금까지 바쳐먹은 횟수를 기억하고 있나? 이 자식! 여기 집주인 새끼는 만들기 귀찮아서 죽였다. 아니, 만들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죽입니까? 네? 자, 너희들도 할 일을 해줘야지. 모조리 죽어줘야 내가 편해지니까. 따랑땅땅땅! 구스타브의 출현. 다이다이, 필살기. 가까이 오지마. 고추차기. 아이고, 여기서 그냥 꼼짝 말고 죽겠네요. 아. 와, 씨. 역시 이길 수가 없어. 아, 이, 이대로 죽는 건가? 내, 내가 좀 더 버텨볼 테니 도망쳐라. 이봐! 너와 비슷하게 생긴 내 학생이 생각나서 말이지. <laughs> 타케 녀석. 빨리 돌아올게. 조금만 더 버텨줘. 아니 뭐야? 뭐래? 난 급하다 병신들아. 즈코스 있나? 존나게 귀찮은 년. 기다려라, 내가 빠따 들고 간다. 무선 게임포 인류의 반격 클리어. 모히칸 시점이 해금되었습니다. 아니 뭐라는 거야? 클리어 데이터를 세이브하시겠습니까? 이 게임 얼마나 긴 거죠? 시나리오를 선택해주세요.